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그러게, 벽면이 튀어나올 줄이야.
야! 네가 자꾸 아무거나 건드리니까 그렇잖아!
알았어, 미안해.
지금부터는 내가 앞장서서 걸을 테니까 나만 따라와. 이 계단을 올라가면 위로 통하는 입구가 나올 것 같아. 뭐지, 이 느낌은? 아까부터 계속 같은 자리를 맴돌고 있는 것 같은데.
설마 그럴 리가.
아니야, 이 계단은 펜로즈의 계단인 것 같아.
펜로즈의 계단이라니 그게 뭔데?
펜로즈의 계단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계단으로 현실에서는 만들어질 수 없는 구조지. 에셔라고는 들어봤지? 우리 일권에서 나왔던 도마뱀 퍼즐.
기억도 안 나. 다시 사봐야 하나?
펜로즈는 이와 비슷한 삼각형도 만들었는데 삼각형의 모든 규칙을 다 따르고 있지.
이것도 무한 반복이네?
펜로즈는 영국의 유명한 물리학자이자 수학자였어.
저 삼각형은 어떻게 만들어진 건데?
원리는 간단해. 사각형의 막대를 일정한 모양으로 놓으면 착시 현상을 일으켜서 펜로즈의 삼각형이 나오게 되지.
그럼 저 계단을 우리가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을까?
현재로서는 방법이 없어.
으뜸이 말이 맞아. 도저히 빠져나갈 수가 없어.
아, 어떡하지?
으아, 역시 저주는 있었어! 있었다고!
셜록, 자세히 관찰하자. 사물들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해. 그러니까 이 계단을 어떻게 빠져나가느냐 하면... 그렇지! 천천히 계단을 올라가서는...
아무리 올라가도 소용없다니까! 무한 반복되는 계단이야!
자, 여기서가 중요하지. 보통 같으면 1번 쪽으로 가겠지만 사실은 2번 쪽으로 통로가 있었다는 것. 실제 계단은 이렇게 한쪽에 올라가 있었고 통로 무늬가 벽처럼 보였기 때문에 당연히 통로가 없는 것처럼 보였던 거지. 그래서 이쪽으로 살짝 넘어가면 위로 올라가는 통로가 나온다는 말씀.
우와, 셜록 너 대단하다.
아!
나도 얼른 가볼래. 너무 신기한데?
어떻게 펜로즈 계단의 비밀을 그렇게 간단히 풀었지?
그거야 당연히 나의 관찰력 덕분이랄까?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아, 여하튼 우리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서두르자.
나는 하버드대 출신 수학 과외 선생과 수업을 했었는데 저런 녀석보다 상황 해결 능력이 떨어지다니.
우와!
아유, 갑자기 멈춰서면 어떡해!
외나무 다리야! 이런 곳에 웬 외나무 다리야? 스캔해봐, 왓슨.
응, 지금 하고 있는데 외나무 다리긴 한데 특별히 문제될 것은 보이지 않아.
이런, 어떡하지?
여기서 떨어지면 끝장이라고! 난 고소공포증도 있어서 저런 외나무 다리는 못 건넌단 말이야. 이것도 저주 중에 하나일 거야.
이젠 저주를 확실히 믿는구나.
다리에 힘이.
무슨 소리지? 저것도 뭔데? 야, 나으뜸! 이번엔 또 뭐야?
나도 몰라. 정말 내 몸이 원망스럽다.
우린 이제 끝이야.
맞다! 왓슨, 저 다리 스캔할 때 물 성분이 발견됐었어?
물 성분? 그런 건 없었어. 특별히 눈에 띈다면 안료 성분 정도?
그렇다면 한번 해보는 거야!
셜록!
무슨 짓이야?